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전신갑주 사과 너의 힘의 근원을 알라입니다. 오늘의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 힘의 근원이 되세요. 그래서 우리의 적인 사탄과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고 사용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는 항상 사탄의 공격에 깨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 끊임없이 찬양과 감사와 또 간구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해요. 그래서 매일 기도할 때 영적인 전신갑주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 그리고 또 그것을 사용할 능력을 주시도록 하나님께 간구할 때 우리는 우리의 적의 공격에서 항상 준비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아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차갑고 어두운 감옥에 갇혀서 두 명의 경비병에게 쇠사슬로 묶여있는 이 사람은 누구며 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잘 들어보세요. 헤롯 왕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가르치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죽었다가 다시 사시다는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미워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입을 다물게 하기 위해 헤롯 왕은 그리스도인의 지도자들을 죽이고 또 감옥에 가두는 끔찍한 일을 한 사악한 사람이에요. 본인이 죄인이면서도 자신에게 예수님의 용서가 필요한 줄을 몰랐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이 죄인이며 예수님의 용서가 필요한 것을 알고 있나요? 죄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성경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해요. 우리가 자꾸 이렇게 죄를 지으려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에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죄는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져야 마땅하지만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만드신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하여 죄 용서받는 방법을 마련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기꺼이 십자가에서 죽어 여러분의 죄의 벌을 대신 받으시고 소중한 피를 흘리셨고 그 피를 통해 우리 죄는 용서받을 수 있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요. 그래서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라고 말해요. 예수님은 죽으신 후 십자가에서 내려져 장사되었지만 3일 후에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셨고 며칠 동안 세상에 계시면서 살아나셨음을 증명하셨어요. 이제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계세요. 여러분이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영생의 선물을 받기 위해 죄의 벌에서 구원해달라고 예수님께 요청하면 여러분은 죄 용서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헤롯 왕은 죄인이었으나 예수님의 용서가 필요하다는 것을 몰랐어요. 베드로는 차갑고 어두운 감옥에 있었는데 군인들은 한 번에 4명씩 차례대로 그를 지켰어요. 그래서 2명은 밤낮으로 팔목에 쇠사슬로 묶은 베드로와 같이 있었고요. 다른 2명은 문을 지켰어요. 그래서 헤롯 왕은 베드로가 절대로 도망하지 못하도록 확실히 지키게 했거든요. 그래서 베드로는 감옥에 갇힐 만한 잘못은 하지 않았어요. 오직 예수님에 대한 진리를 계속 말했어요. 진리의 허리띠를 사용한 거죠. 어떤 대가를 치르든지 올바른 일을 하기로 선택하여 의의 호심경을 사용했어요. 헤롯 왕은 거의 7일 동안 베드로를 감옥에 가둬놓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떤 형벌을 줄지 그래서 재판을 할 계획이었어요. 드디어 재판 전날 밤이 되자 친구들, 베드로는 너무나 떨리고 무서워서 잠을 못 잤겠죠. 아니요. 성경에 말하기를 베드로는 깊이 잠들었다고 말해요. 자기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여 믿음의 방패를 사용한 거예요. 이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운 시간을 가졌어요. 왜냐하면 지도자였던 야고보도 죽었고 또 베드로가 체포됐다는 그 소식에 모두 두려워했어요. 누구는 기도하자, 누구는 어떻게 우리가 기도를 하겠느냐, 잡혀가면 어떡하지, 이런 여러 가지 걱정들을 한 거예요. 이때 몇몇 그리스도인들은 사탄의 거짓말에 귀를 기울여서 아마 헤롯이 너무나 강해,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사탄의 거짓말을 믿는 대신 그들은 구원의 투구로 생각을 보호하기로 선택했어요. 그들은 자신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알고 기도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날 밤 늦게 그리스도인들은 마리아의 집으로 모여 기도했어요. 그들은 하나님께 베드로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이 어려운 문제에 승리하는 유일한 방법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부르는 것임을 그들은 잘 알고 있었거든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사용할 수 있어요. 매일 아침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겠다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매일 기도를 통해 사탄의 공격에 준비하는데요. 사탄은 언제나 걸리지만 않는다면 죄 짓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으로 여러분을 속이고 공격해요. 또 여러분의 친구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전하거나 또 기도나 교회 가지 못하게 하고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옳지 못한 행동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지탄받게 하죠. 특히 여러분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때 사탄은 여러분의 삶 속에 죄의 문제들, 유혹들, 어려움 같은 불화살을 쏴요. 여러분은 지금 전투 중인데 올바른 것과 잘못된 것 사이의 전쟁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여러분을 위해 다시 사심으로 여러분을 죄의 벌에서 구원하셨어요. 성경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다 입고 사용하면 여러분은 사탄의 공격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사용할 수 있어요. 어려운 문제를 다룰 유일한 방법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임을 그리스도인들은 알아서 밤을 새면서 기도했어요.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전투 중이었어요. 한쪽에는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는 사악한 헤롯 왕이 있고 다른 쪽에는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임이 있어요. 자, 어느 쪽이 이겼을까요? 자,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는 동안 헤롯이 무슨 짓을 할지 걱정하지도 않고 베드로는 깊이 잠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다스리심을 아는 그의 마음에는 고요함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의 기도가 무엇인가를 바꿀 수 있도록 들으셨을까요? 그때 갑자기 하나님의 천사가 감옥에 나타나자 하늘의 빛이 감옥을 꽉 채웠어요. 베드로야! 천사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찌르며 빨리 일어나. 베드로는 눈을 떴지만 그게 꿈인 줄 알았어요. 즉시 쇠사슬이 풀리자 천사는 베드로에게 옷을 입고 따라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천사의 말을 순종하여 재빨리 옷을 걸치고 신을 신었어요. 베드로는 천사를 따라 첫 번째 초소, 두 번째 초소를 지나고 길거리로 나가는 커다란 쇠문에 도착했을 때 그 문이 저절로 열렸어요. 경비병 중 누구도 깨지도 않았고 아무도 따라오지 않았어요. 대단한 기적이죠. 시내에 들어가 거리를 걷는 동안 베드로만 혼자 남겨놓고 천사는 사라졌어요.
베드로는 자유를 얻은 거예요. 바로 그 순간 베드로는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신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베드로를 위해 기도한 그 그리스도인들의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천사를 보내시고 베드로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싸움에서 이겼어요. 생활 속에서 어려운 문제가 다가올 때 여러분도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매 순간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사용할 수 있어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다 입으면 사탄이 속이려고 할 때 구원의 투구가 생각을 보호하고 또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으면 하나님과 평안을 누리고 사탄이 여러분을 낙심시키려고 할 때 여러분을 지켜줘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사람처럼 행동하도록 유혹한다면 의의 호심경이 여러분의 마음을 보호해주고 예수님의 의를 통하여 여러분은 올바른 일을 할 수 있어요. 또 암송 성구를 외워서 성령의 검을 사용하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사탄은 도망가요. 사탄이 여러분을 죄짓게 하려고 하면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무엇이 사실인지 알고 꿋꿋이 서세요. 사탄의 불화살을 막기 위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의 방패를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구원자 되시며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께 기도하면 사탄의 공격에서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게 하실 거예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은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싸움에서 이겼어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베드로를 구원하셨어요. 베드로는 길 한가운데 오래 머물 수 없음을 알고 재빨리 그리고 조용히 마리아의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조용히 문을 두들겼어요. 나예요. 베드로예요. 문 열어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기도하는 동안 마리아의 하녀인 어린 로데가 문 앞으로 왔는데 그때 베드로의 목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흥분했던지 베드로에게 문도 안 열어주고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 막 달려갔어요. 그리고서는 베드로가 왔다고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정말 무슨 소리가 들려요. 문을 열어보니까 거기에 그들이 기도한 응답인 베드로가 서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친구들에게 말하기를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사실을 꼭 말해주세요 하면서 조용히 새벽에 어둠 속으로 사라졌어요. 그가 도망한 것이 발견되면 많은 군인들이 찾아올 테니까 오래 머물 수가 없었어요. 베드로를 만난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나 행복했고요. 그 기도 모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임으로 바뀌었어요. 그들은 기도를 통해 동료 그리스도인이 어려운 문제에서 승리하도록 도운 거예요.
삶의 어려운 문제가 다가올 때 매 순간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사용할 수 있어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다 입으면 사탄이 속이려 들 때 구원의 투구가 여러분의 생각을 보호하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으면 하나님과 평안을 누리고 또 여러분을 낙심시키려고 할 때 여러분을 지켜줘요. 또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처럼 행동하도록 사탄이 유혹하면 의의 호심경이 여러분의 마음을 보호하고 예수님의 의를 통하여 여러분은 올바른 일을 할 수 있어요. 또 암송 성구를 외움으로 성령의 검을 사용하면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도망쳐요. 사탄이 여러분을 죄짓게 하려고 하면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무엇이 사실인지 알고 꿋꿋이 서세요. 사탄의 불화살을 막기 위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의 방패를 들어보세요. 이렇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음으로 사탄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여러분의 삶의 모든 문제와 사탄의 공격에서 승리하기 위해 먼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세요. 여러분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전신갑주를 사용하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살지 않으면 삶의 문제를 다루도록 돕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수 없어요. 여러분의 죄의 벌에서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에요. 이 시간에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친구들 또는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는지 잘 모르겠거나 의심되는 친구들은 스스럼 없이 전도사님에게 연락을 주던가 댓글을 남겨주시면 말씀을 통하여 잘 알려주도록 할게요. 이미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친구들, 그 친구들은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잘 사용하여서 마귀의 모든 간계를 능히 대적하고 이기는 우리 모든 친구가 되기를 바랄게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전신갑주를 주시고 마귀의 모든 간계와 공격을 능히 대적하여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주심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기도함으로 잘 사용하여서 사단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우리 모든 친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